각 지역에서 보다 가까이 중소벤처기업인과 소상공인을 만나고 있고 이들과 중소벤처기업부 본부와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지방청의 담당자를 만나서 자세한 내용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대전 충남지방 중소벤처기업청 윤범수 청장을 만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 소상공인 전통시장 현황 및 소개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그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영업자 지원 대책이 사실은 발표가 됐었는데 저희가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이유는 혹시라도 본인이 해당 사항이 있는데도 잘 모르실까 봐 저희가 계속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예, 예.
우리 청장님께서도 지금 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위해서 이 지원 정책을 좀 큼지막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원래 그 최저임금 때문에 뭐 소상공인 고생이 많다고 하시는데요. 최저임금은 그 노사와 공익 전문가로 구성된 최저임금위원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최저임금위원회에서 결정한 사항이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에 잘 안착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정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년도 최저임금이 결정이 됐는데 정부는 이에 대응해가지고 그 중소기업들이 내년도 최저임금에 대한 부담을 갖지 않도록 통상적인 최저임금 인상분 이상에 대해서는 정부가 보전 방안을 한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마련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내용의 주요 내용을 보시면은 그 인건비 지원을 위해서 일자리 안정자금 삼조 원을 내년에도 지원을 하고요.
네.
특히 그 최저임금 피해가 큰 오 인 미만에 대해서는 더 우대해서 지원을 합니다. 그 이외에 뭐 두루누리 사업이라든가 근로장려 세제 등의 지원도 확대를 해가지고 자영업자의 실질 소득을 좀 확대를 하, 하는 조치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음식점의 그 의제매입 세액 공제라든가 신용카드 매출세액 공제, 그다음에 간이 세입, 세입자들의 그 부가가치세 면제 기준도 상향 조정을 해가지고 특히 최저임금 인상에 영향이 큰 편의점들, 그다음에 음식점들한테 세금 부담을 상당폭 완화를 시켰습니다.
그렇죠. 네.
그다음에 또 소상공인의 문제 카드 수수료가 부담이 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카드 수수료 지금 인하 대책도 마련을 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영 퍼센트대의 그 수수료를 위한 제로페이 도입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부담도 이제 많이 감소될 것으로 보고요. 또 하나 저 소상공인의 문제는 임차 문제입니다.
그렇죠.
임금, 임차금 상승 문제인데 음. 현재 그 오 년인 계약갱신 청구권을 십 년으로 확대를 했고요.
십 년으로.
그다음에 임대료 인상 상한선도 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낮추는 등 이제 소상공인이 안심하고 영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많이 마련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을 소상공인들한테 열심히 알리고 그런 노력을, 그런 노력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현장에 잘 안착되기까지는 사실 계속 반복해서 알려주고 안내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중요한 역할을 이 대전청에서 하고 있는.
예, 그렇죠. 예, 예, 저희는 정부의 지원이 소외되는 소상공인이 없도록 하나 찾아다니면서 계속 알리는 노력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맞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질문이 <laughs> 돌아왔네요. <laughs> 자, 우리 대전, 충남, 세종 지역에 계시는 중소기업인들, 또 전통시장 자영업자분들, 네, 많으신데 소상공인분들도 계시고요. 그분들께 당부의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예, 먼저 그 어려운 여건에서, 요건 속에서도 일자리를 만들고 유지하는 우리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에 대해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수호천사이고 대변인입니다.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는 그동안 시장 질서를 왜곡하는 뭐 기술 탈취라든가 부당한 납품 단가 인하, 가맹본부의 불공정 거래 등에 대한 근절 대책도 마련했고요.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자영업자 소상공인 대책도 마련하는 등 뭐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그 정부가 기대하는 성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은 현재의 어려움은 우리 정부하고 중소기업 소상공인이 함께 노력해서 극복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저희 대전 충남 지방 중소기업청은 현재의 어려움을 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과 이 가장 가까운 위치에서 소통하고 그 해결 방안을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그냥 계시지 마시고 이쪽에 오셔서 꼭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대전 충남지방 중소벤처기업청 윤범수 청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